자, 안녕하세요. 씨엠 스파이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칠 주년 업데이트에 대해 기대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 주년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았기에 이제는 약속드린 대로 어떤 것들이 업데이트 되는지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먼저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는 덱 다양화를 위해서 영혼 강화 및 전수를 어떻게 개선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발 똥 좀 치워주세요. 자, 첫 번째, 영혼 전수 가능 레벨 확장. 영혼 전수는 덱 전환이 용이하도록 추가된 기능이나 전수 가능한 레벨이 사십오 레벨까지로 제한되어 있어 전수한 뒤에도 많은 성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영웅 강화가 완료된 영웅을 덱에 투입하는 시점도 굉장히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영웅 전수 가능한 레벨을 상향할 계획입니다. 어이구, 그냥 전수권이 없이 전수를 하면 오십 강, 예, 오 강이 늘어난 거고, 무료로 뭐 지급되는 전수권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무슨 뭐 사왕 전수권 뭐 이런 거면은 육십 강까지. 그리고 결제로 사는 전수권은 무려 육십오 강까지. 예, 무려 육십오 강. 이렇게 돼버리면 신캐가 나오자마자 육십오 강 이상 되는 영웅들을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어, 많이 늘어나네요. 자, 이게 중요하죠. 영웅 전수 비용 할인 진짜 비쌉니다. 이거 좀 할인해야 돼요. 전수권이 있더라도 영웅 전수에는 상당한 양의 재화가 소모가 됩니다. 소모되는 루비량은 모든 분들에게 상당히 부담스러웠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에 영웅 전수 비용을 할인율을 다음과 같이 적용할 예정입니다. 자, 기존 할인율은 없었으나 변경되면 일반 삼십 퍼센트, 무료 지급 전수권도 삼십 퍼센트, 결제를 해서 사게 되는 전수권은 무려 오십 퍼센트, 육십오 강까지 찍는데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되는 거네요. 그리고 무료 전수권은 언제 언제 주는지 이것도 좀 알고 싶긴 하다. 그지? 자, 그 다음 전수권 수급 개편. 위와 같이 개편이 진행되더라도 전수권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현재 결제를 통한 획득 외에는 비정기적으로 진행되는 이벤트에서만 전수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에 정기권을 전, 정기적으로 전수권을 수급할 수 있는 방안을 추가할 계획이라고. 현재는 루비를 통해 최소 두 달마다 무료 지급 전수권과 동일한 사양의 전수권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할 계획. 어우, 두 달마다 한번 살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루비로. 뭐 나쁘진 않죠? 그죠? 음.
없던, 없던 거보단 있는, 있는 게 나으니까, 그죠? 자, 네 번째, 기억 던전 보상 개편. 신규 영웅의 영혼 조각 획득량을 늘리기 위해서 기억의 던전 보상이 개편될 예정입니다. 어, 무료와 결제를 통해 획득 가능한 보상 모두 상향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신규 영웅의 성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신규 복귀 유저 영혼 조각을 지급. 자, 영웅 강화로 인해 신규 복귀 유저는 게임에 진입하기가 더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지금 세븐나이츠를 완전 꾸정물로 보고 있죠. 썩은 물로 보고 있고, 어, 되게 신규가 할 수 없는 게임으로 보고 있는데, 자, 이에 신규 복귀 유저들을 대상으로 다음을 보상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A. 매우 많은 양의 일반 영웅, 영혼 조각. B. 특정 스페셜 영웅의 영혼 조각. 자, 일반 영웅이 많이 활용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높은 수준의 영웅 강화가 완료된 일반 영웅은 게임 진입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네? 필요 없어요. 네, 솔직히 필요, 어, 필요 있나? 여러분, 일반 영웅이 고강이 필요해요? 난 잘 모르겠다. 일반 영웅 고강이 필요한가? 모르겠네. 뭐 주면 좋지 뭐. 자, 두 번째, 또한 기존 유저분들과 형평성을 위해 많은 양은 아니겠지만 게임 진입에 도움이 될 만한 스페셜 영웅의 영혼 조각 또한 지급할 계획입니다. 예, 지급해 주세요. 나 저는 솔직히 좀 많이 지급해줘도 된다고 봅니다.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들이 있어야 세라가 굴러가기 때문에 좀 많이 줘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조금 주면은 들어왔다가 뭔 이런 어? 노가다스러운 게임이 있어 하면서 그냥 바로 탈주할 것 같으니까 그냥 많이 주세요. 그냥. 예. 뭐 뭘 아껴 이런 걸. 게임이 망하게 생겼는데. 인정? 많이 주세요 그냥. 신규 복귀. 어. 어차피 신규 복귀 많이 줘봤자 어차피 또 신규 영웅 나오면 걔 영혼 파갖고 어, 키우는 사람이 결투장 승승이 윈윈이기 때문에 지금 뭐 나온 이브 있죠. 이브, 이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갭 차이가 나는 것처럼 뭐 기존의 영웅 좀 줘도 됩니다. 예, 많이 줘도 돼요. 자, 이상으로 개편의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위 내용 외에도 이벤트 등을 통해 지급되는 영혼 조각의 양도 기존보다 일부 상향한 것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많이 주세요. 예? 고민 고민하지 마. 예, 그냥 주세요 좀. 자, 영혼 강화 전수 개편을 준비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크게 완화하거나 변경할 경우 기존에 있던 분들의 박탈감 없어요! 박탈감 없으니까 주세요! 박탈감 없어! 박탈감 없어요. 왜 이렇게 괜히 그래요? 박탈감 없어요 저희. 예, 어차피 신규 영웅 나오는 거 영웅 강화하는 게 메타기 때문에 신규 영웅 뺀 나머지는 좀 주셔도 됩니다. 그냥 주세요 좀. 박탈감 없어.
자, 소폭 변경하는 것은 모든 분들에게 아무런 체감이 없을 것이라 때, 것이기 때문에 준비한 내용이 만족스러우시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의 결과에 대해서 매우 주의 깊게 살펴볼 예정이며 필요하다고 판단될 시 추가적으로 개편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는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덱을 기존보다 부담 없이 세팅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부담이 없게 좀 많이 주세요. 예, 박탈감 필요 없어요. 박탈감 없으니까 어차피 지금 구세라도 나왔고 구세랑 고강이나 뭐 이런 게 판을 칠 거기 때문에 박탈감 없어요. 그냥 주세요 좀. 예. 아, 이거 언제까지 똥덩어리 갖고 갈 거야. 박탈감이고 나발이고. 어? 똥덩어리 치워야 될 거 아니에요. 좀 주세요. 이거 뭐야. 줘야 돼. 그래야 덱의 다양성이 나올 거 아니야. 리부트의 잔재를 치워야. 자, 참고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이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설명드릴 내용이 아직은 부족하지만 언급, 부족하여 언급을 피했지만 길드전 개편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또한 많은 의견들을 확인하고 이에 대해 논의 중입니다. 단순히 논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도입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개발을 진행하여 게임을 반영하려 합니다. 예를 들면 사성불사 반지를 재료로 하는 오성불사 반지의 조합 횟수 확장은 다음 업데이트에 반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있었던 신규 구세라 관련된 일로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보다 나은 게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씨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요, 박탈감은요, 한 일 년 반 전에 리부트가 없던 시절 세븐나이츠를 볼 때 박탈감을 느낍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박탈감 안 느껴요. 그냥 좀 주세요. 예, 신규 복귀 유저분들 그냥 이대로 들어오면은 다 접게 돼 있어요. 예, 조금 주면 접어요. 신규 복귀. 못 따라가요. 진짜 뻥 안 치고. 많이 줘야 신규 복귀가 게임을 합니다. 인정? 이거 인정하실 거예요. 이게 웬만한 멘탈을 갖고 게임하지 않는 이상 진짜 영웅 하나 키우는데 한 달 넘게 걸리는데 누가 합니까 이거. 예? 박탈감 무슨 박탈감이에요. 일 년 반 전에 내 영상을 볼 때 나는 박탈감을 느껴. 아, 저렇게 게임할 때도 있었는데, 어? 난 지금 뭐하고 있나? 어? 미래에 내가 지금 박탈감을 느끼고 있어요. 일 년 반 후에 내가. 주세요. 이거 신규 복귀 들어오자마자 딱 도망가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금 주면. 많이 주세요 좀. 못 따라가. 이걸 어떻게 따라가요. 신규 복귀가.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 이거. 예. 아니 이거는 뭐 박탈감을 떠나서 말이 안 돼. 신규 복귀가 들어와서 이거 못 따라간다니까요. 게임을. 못 따라가요 진짜. 예. 아니, 장난 아니에요. 이거, 이거 영웅 키우는데 한 세월이에요 진짜. 한 세월인데 키우고 나면 메타 바뀌고 뭐 이난리 피는데 많이 줘야 됩니다. 예.